이쪽으로 가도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떨어지면 이거 무너지면서 죽을라나? 낙하 데미지 왜 이렇게 적어? 야, 이것도 살금살금 통하죠? 아우야. Nice. 여기 뭐 낙하 데미지가 없네. 없어. 뭔가 불안한 길은 일단 빼놓고. 10m. 오케이, 피했고. 맞고. 다시 맞고. 뒤잡고. 아, 유령이라서 낙댐이 적은 거예요? 어쨌든 낙하에 너무 관대하다. 어우, yes. 야, 이건 아니야. 어우, 여긴, 아, 아니야, 이건.
Please, help me. I am trapped, surrounded by dreglings.
진짜 도와달라고? 야, 일단 요걸 받아. 아, 어디다 던져? 요런 용도구만. 자, 됐고. 도와달라니 도와줘야지. 난 정의의 아군이니까. 다 죽였다. 보상을 줘.
My thanks for your brave rescue. I am Ostrava of Boletaria. Accept this as a token of my gratitude.
노스의 원한, 아니야.
Now I must go.
아, 지금 망원경 하나 주고 나서 퉁치는 거야? 아이, 그지 같은 놈이? 내가 진짜 죽을 것 같아서 참는다. 아무래도 싸우면 질 것 같아.
이쪽에 숨어있는 놈들 없고. 어딘가로 가겠죠 뭐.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 어? 지금 뭔가 체력 달린 저희가 들렸는데? 설마 제가 나가서 계속 싸워주고 있는 건가? 내가 구해준 놈이 계속 싸우고 있구나. 우리 파티 플레이 할래? 얘랑 같이 가면 무서울 게 없을 것 같아. 위험하면 얘를 두고 빼야 되겠다. 일단 여긴 됐고, 여기도 특별히 아이템 없고. 얘는 그래서 어디로 갈 거야? 빨리 갈 길 가. 따라갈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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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자, 죽어라. 안 와. 얘 안 지겠다. 질 수가 없겠는데요? 아까 걔네 노예병한테 왜 둘러싸여 있는 거지? 어어어! 그래, 이 팀에 한 마리씩 처리를 하자. 난 이거 덕을 봐야지. 아, 잘못 지를 것 같아서 저기를 할 수가 없다.
자, 내가 도와줬으니까 보상을 줘.
No matter how far I venture, is there a single...
추가 보상은 없네요. 얘랑 같이 가면은 뭔가 보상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도움되는 인간이니까 살려둘게. 감사하게 생각해라. 아, 왠지 얘 쫓아가면 보스전까지 갈 것 같지 않아요? 고고. 장비가 금빛이 나는 게 분명히 이거 금수저야, 금수저. 같이 가자. 쩔 좀 해주세요. 고고. 얘 이름이 뭐죠, 이름? 얘 뭔가 다 해줄 거야. 아, 어디가? 아, 거기 아니야. 안 와. 어쩔 수가 없네요. 계속 따라가고 싶었는데 다른 곳으로 가네. 아, 여기 또 저기 너무 많다. 아! 금기사 너희 저기 왔어. 아니, 튄다? 아, 얘는 그냥 요 주위만 계속 왔다 갔다 거리나 보네요. 그래도 방법이 있지. 아, 야, 가지 와봐. 난 배틀을 붙여야 되겠어. 가라, 금수저. 노예병한테 쓴맛을 보여줘. 와라, 노예병. 금수저에게 쓴맛을 보여줘. 자, 금수저와 노예병의 배틀. 노예병 공격, 금수저가 막습니다. 금수저 공격, 노예병 못 막습니다. 다시 노예병 공격. 또 막히고 노예병 패배. 아, 이런. 원래 예상되는 결과였지만 한 대도 못 때리고 죽을 줄이야. 아, 그냥 싸우는 게 당연히 더 빨리 잡죠. 내가 이러는 건 재미를 위함이야. 원래 싸움 공격이 가장, 아, 싸움 공격이란다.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어요. 원래 이런 거 배틀은 항상 붙여놔야 돼.
얘 어디서 날라오는 거지? 아, 위쪽이야? 역시 금수저의 벽은 좀 넘기가 힘드네요. 하긴 방어구부터 봐봐. 쟤네는 나무 방패. 막아도 데미지 들어오는 거. 근데 금수저는 번쩍번쩍 빛나는 황금 방패. 애초에 금수저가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입니다. 아, 망원경을 그래서 줬구나. 아, 그런 깊은 뜻이. 오케이. 유령 상태에선 죽으면 흑성향 안 되지 않나요? 어제 들은 걸론 그렇던데 유령 상태에서는 죽어도 괜찮다고. 활쏘네 어딨냐? 저 위구나. 아, 이제 패치돼서 안 그렇다고요? 아, 금수저가 좀만 더 가졌으면 좋았을 텐데. 아, 쟤는 생각해보니까 골드라고 부르죠. 아, 여기. 너무 좁다. 낙하한다고 역시 죽진 않을 텐데. 와, 에스트로 다 회복했어. 안돼. 아, 이거 커. 나이스. 금수저니까 골드지. 실버도 나올라나 나중에? 아, 근데 에스트 쓰기가 좀 힘드네요. 이게 너무 느려. 떨어지면 요 정도에선 죽겠지? 오케이. 9월 초. 자, 여기를 어떻게 하느냐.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갑니다. 보스방이 슬슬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싶은데. 야, 바위 있다.
어오. 아, 공격! 하면 <laughs> 아주 좋아. 이런 구조일 것 같았어. 상식적으로 너무 많았어. 아마 세네 마리였으면 직접 죽인다는 생각을 했을 거야. 방금 드래곤이요? 웬 드래곤? 보스방이다! 느낌이 왔어. 아니야, 느낌 안 왔어. 얘 공격하면 뒤로 가서 뒤잡기는 안 됐고, 아, 공격 맞고 나선 뒤잡기가 안 되네요. 챗이라니, 이거 다 알고 계셨구나. 파워 잡몹 구간이요? 여긴 어디지? 원래 보통 이런 데는 매복이 있는데 이거 아까 전에 나 데려다준 개구나. 아군? 로스릭성처럼 용 불 뿜을 것 같은데? 근데 이럴 줄 알았지. 아, 튑시다. 여긴 아닌 것 같아. 저긴 것 같네요. 날 그냥 데려다 주기만 했을 뿐이야. 자, 이쪽 루트는 안 될 것 같고 아무리 봐도 지금 가는 루트가 아닌 것 같아. 뭔가 꼼수가 있지 않는 한은. 아, 여기가 파워 잡몹 구간이구나. 한 마리씩 차분하게. 아, 미친 보르케. 어? 이거 브레스 온다. 아니야? 착각인가?
아, 착각은 아니었네. 어? 왜 하나도 안 죽이고 가? 놀러 왔다 간 거야 그냥? 아니, 내가 여기 오래 있어야지 뭔가. 아, 이게 왔다 왔다 왔다. 고마워. 잘가. 어디 갔냐? 야, 아닌가? 내가 뭔가 잘못했구나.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제발 가줘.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저 용은 친구라고요? 네, 그 말을 믿어도 될까? 내 시청자를 믿어도 되나? 아, 얘. 아, 왠지 아닌 것 같은데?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봐봐, 믿으면 안 됐잖아. 완벽하게 신용을 안 한 게 나를 살렸어. 진짜 완벽하게 신용했으면 죽었을 거야, 이미. 아니야, 왠지 굴한 것 같아서. 그래서 일부러 여기에 대기 타고 있었던 겁니다. 어떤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튈 수 있게. 다시 왔다, 다시 왔다. 알았어, 나 갈게, 갈게, 갈게. 간다. 오케이.
아, 쟤는 저 자리에서 아무리 지랄해봤자 나랑은 이제 상관없는 얘기야. 쇼컷? 시 아닌가? 오. 아, 요걸 열면 이제 정문에 있는 그걸로 들어갈 수가 있나 보죠? 게임 시작한 지 1시간 반 정도 됐습니다. 보스다. 보스야. 아, 여기로 못 가네. 아, 이쪽에 가는 길이 있구나. 오케이. 원래 짬이랑 눈치를 좀 활용하면은 함정 같은 구간에선 잘 안 죽죠. 라고 말했으니 이제 다음 함정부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적 또 있나? 또 있어. 얘는 됐고. 반대쪽은 그럼 뭐지? 아까 반대쪽에도 길 있었는데. 맞을 때 소리요? 어느 쪽이 진짜 길일까? 아, 여긴 그냥 막다른 길이구나. 아니, 부서지나? 아니고. 안 열리고. 오케이. 근데 약을 너무 많이 쓰게 된다. 카메라, 아, 로우 폴 느낌까지는 아니고 그거랑 비교하면 로우 폴이 좀 슬퍼합니다. Game of the camera의 로우 폴인데. 아, 저 꼴뚜기 닮은 놈은 뭘까? 얘 자살하네. 여기라고요?
아, 저놈이랑 싸우면 내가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근데 어어어! 아, 원거리 공격도 하는구나. 한번 맞고 다가가서 때린다. 다시 튀어서 원거리 공격하면 맞고 다가가서 때린다. 됐어. 찔렀으니까 다시 다가가서 한 대 때리고 튀고 때리고 튀고. 반대로 말했다. 튀고 때리구나. 별거 아니구만. 아, 뭔가 터질지도 몰라. 안 터졌어. 경석 파편. 경석이 혈석이랑 비슷한 건가 보죠? 쐐기석? 아무도 없어. 이게 닥소 1이랑 비슷할 거잖아요? 닥소 1은 워낙 함정 몹이 많으니까. 에, 처음 소울류 할 때는 전 누구도 믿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믿지 않아. 믿었다가 죽은 게 한두 번이야? 큰 쐐기석 파편. 송진. 아, 또 있어. 두 대 정도는 때려도 되나 보다. 오케이. 얘는 템을 안 줬고, 이놈은 떨어진 놈이고. 오케이. 나이스. 못 올라가는군. 어? 자, 요거 뚫어놨으니까, 아, 지금 레벨업 할 수 있나요? 레벨업? 보스방 들어가면 죽을 것 같은데. 돌아가서 레벨업 하고 오면 어떻게 되죠? 초기화 되나 설마?
이거 초기화 돼요? 아니면 저기 돼요? 일단 가서 소울 쓰고 옵시다. 죽을 것 같아. 아, 쇼컨 유지된다고요? 그럼 됐네. 아, 설마 이거 또 한 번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라길래 이것도 다 초기화되는 줄 알았지. 다행이야. 네, 애초에 쇼컷이 있는 블본이나 닥소도 처음부터 다시잖아요, 죽으면. 여기 떨어질 줄 알았어. 화방녀 어딨냐? 이 게임도 화방녀한테서 업하는 거죠? 아니요. 그니까 죽으면은 괜찮은데 그것 때문에 제 뭐 다른 지역 나갔다 오면 다 초기화 될 줄 알았어. 보스를 잡고 와야 레벨업이 된다고요? 하, 미친. 의미가 없잖아. 아오. 자, 죽으면 소울 어떻게 돼요, 소울? 죽으면 난리나? 네, 아까운 소울. 아! 맞아, 맞아. 아니요, 그냥 소울식으로 되는지 아니면은 죽으면은 바로 그냥 그 즉시 소울이, 아, 그 뭐지? 그게 날아가는지 싶어서요.
The name's it's in trade with yours.
Go go. 아, 1강밖에 못하네.
Do come back.
뭐 1강이라도 한 게 어디야. 가자. 아, 죽는 식이요. 그럼 보스전에서 어지간하면은 못 죽을 리는 없을 거 아니야. 괜찮아요. 와, 근데 아직 첫 보스를 못 깼네. 보스 몇 명이에요, 이거? 한 8명 정도 되나? 아이고 매.
여기는 창이 사기라고요. 13명. 단순 계산으로 2시간에 1명이라고 치면, 아니야, 보스전 같은 거 좀 더 걸리는 데도 있을 테고 얼마나 걸릴지 예상이 안 간다. 15명이요? 아, 한 30시간은 걸린다고 생각을 해야 되겠네. 길리건이랑 패치랑 무슨 상관이죠? 길리건 착한 애잖아. 아니, 착하다고 보기엔 어쨌든 뭐하지만 패치랑은 종류가 다르잖아요? 아, 파랑크스. 롬! 프레임 드랍! 이게 저놈들 뚫어서 쟤를 때려야 되는 형식인 것 같은데, 아껴왔던 화염항아리를 사용하겠어. 안 와. 안 와. 파랑크스 불탄다. 좀 부족할 것 같다. 몇 개 부족하겠네. 너무 많어.